와, 엄청나다. 역시 이런 풍경이 좋네요. 장난 아니다. 와. 버디! 야, 이번 건 진짜 어렵다. 와, 각도. 이거는 분명히 동물의 소행이다. 곳곳에 동물 똥도 있고요.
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나가사키 3일차 라운딩입니다. 오늘 가장 기대했던 패닌슐라 오너스 골프장이 되겠고요. 나가사키에서 시내에서 35km 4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휴일 15,000엔인데 2인 추가 비용하고 점심 추가 비용 포함해서 인당 18,000엔 정도였습니다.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죠. 바닷가이고 경치가 좋을 것을 기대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보자면 그렇게까지 경치가 막 뛰어나고 그렇진 않았습니다. 페어웨이도 멧돼지가 파놓은 곳이 꽤 있어서 생각보다는 컨디션이 약간 부족하긴 했지만 플레이하기는 상당히 재밌었던 구장이었습니다. 같이 보시죠.
360야드 정도 되고요. 페어 굉장히 넓습니다.
나이스.
165야드. 너무 많이 갔어. 페어웨이 잔디가 조금 안 좋아요. 30발 아래 언덕, 25발, 20 정도 보고 15발 정도 때리면 돼요. 15발. 세게 안 때린다고 때렸는데도 안 나오네. 그린 빠르네.
들어갔다.
와, 공이 막 살아간다, 살아가. 살살 친 것 같은데. 314야드, 16야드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서비스 홀이죠. 아, 좋습니다. 이거를 잘해서 파세이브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페어웨이도 넓고요. 거의 평탄하고요. 살짝 오르막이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직선 아주 좋은 홀입니다. 이건 잘 맞았다. 야, 바다에 맞바람이 살짝 부는데, 또 저렇게 야자수가 있으니까 이국적이고 좋습니다. 공은 나무 밑에 있고요. 대략 한 80야드 남은 것 같아요. 의외로 90야드 있어요. 맞바람도 있고요. 너무 많이 갔지? 아, 얘 그린이 빨라서 좀 살살 때려야 되는데, 아, 샌드로 때렸어야 되는데.
아깝다. 조금 더 와서 꺾어졌어야 되는데 일찍 꺾어졌어.
약했어요.
약했어. 와, 씨. 나이스.
12번 홀은 약간 오른쪽 dogleg 보이고요. 395야드, 자, 여기서 거의 한 400야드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러프 터프한 홀인데 two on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래 언덕이라서 충분히 two on은 잘하면 two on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때리면 안 되는데. 여기서 190야드 남았고요. 보이는데, 여기서는 보이는데 제 공위치에서는 핀이 안 보여요. 그래서 요쪽 나무, 저쪽에 나무 사이로 때려야 됩니다. 대 앞쪽으로 경사가 있을 때는 왼쪽으로 엄청 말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오른쪽을 과감하게 노리고 쳐야 됩니다. 자, 47야드 정도 되거든요. 안 쓴다, 안 쓴다. 아, 아쉽네요. 살살 쳤는데 더 살살 쳐야 되네.
아, 아깝다.
거리 딱 맞잖아, 나는.
어.
많이 부는데, 근데 여기만 부나 저기까지 부는지 모르겠어요. 깃대는 하나도 안 움직이는 이런 게 참 어려운 것 같아. 뒤쪽 나무들도 좀 살랑살랑 움직이긴 한데 어쨌든 여기는 100, 실측해 보니까 138야드 정도 되고요. 맞바람이 좀 의식이 되기 때문에 클럽 하나 큰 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건, 야, 이건 물 방향이 하다네. 세 발, 네 발, 다섯 발, 네 발. 쭉 쳐야 되겠네.
들어갔다.
아,
와, 씨. 아깝다.
거기. 아, 14번 홀이고요. 517야드입니다. 아까 오른쪽 dogleg인데 어우, 320야드예요. 정면이. 그러니까 정면을 보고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엄청 잘 맞았죠, 이건. 올라가진 못하겠지만. 아름다운 골프장입니다. 250야드 남겨놓고 4번 util로 때렸는데 엄청 날라왔어요. 제가 4번 util 아무리 잘 맞아도 200야드 간신히 날아가는데 이건 200 거의 한 20야드 정도 날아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린 앞에까지 딱 와서 바람의 힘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Good shot이었습니다. 27야드, 8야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노린 대로 엣지 맞고 튀어서 정확하게 서줬습니다. 이거 버디 해야 됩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맞아가네요.
오, 들어왔다. 나이스 버디.
버디! 와, 엄청나다. 아, 역시 이런 풍경이 좋네요. 장난 아니다. 와, 아름답다, 아름다워. 342야드 파4고요. 그 미들 홀이 되겠죠. 바다 경치 너무 좋고요. 자, 이쪽 거의 그냥 똑바로 날리면 됩니다. 저 왼쪽에 살짝 dogleg 그린이 보이긴 한데 핀 위치까지는 안 보이지만 그냥 정면으로 쭉 날리면 됩니다. 핀을 좀 낮게 꽂았어요.
오, 잘 쳤다.
그린이 빠르고 잘 안 받아줘서 좀 짧게 공략하겠습니다. 28발인데 밑에서 14발부터는 내려가거든요. 쳐서 쭉 내려가게 쳐야 됩니다. 끝에 가서 안 멈춘단 말이야, 이게. 끝에 보고 됐습니다.
좋았다.
하! 자, 16번 150야드 적혀있는데 130야드 조금 더 됩니다. 파3고요. 아늑하게 생겼고요. 뒤에서 바람 살짝 불고 있는데 이 안에서는 바람은 안 느껴지고 있지만 사실 위에는 바람 되게 많이 불고 있습니다. 좀 짧은 느낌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아, 살짝 왼쪽으로 갔네요.
너무 떴다. 짧겠다.
아, 거리 맞아. 아, 너무 왼쪽으로 갔는데. Good shot! 올랐다! 올랐다! 나이스! 서! 18발인데 캐리 이후에 10발 이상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때리면 돼. 와, 근데 많이 가는 건 둘째치고, 야, 하나도 아니네.
오!
안 멈춰.
이게 또 내리막인데? 나이스.
네, 지브리 만화에서 나오는 빽빽한 빼곡한 나무들 보세요. 와, 여기는 이 500야드 정도 되는 17번 500야드가 좀 안 되게 설정이 돼 있는 것 같아요. 490야드 정도. 아주 평평하고 일직선입니다. 쭉 보시면 살짝 dogleg처럼 보이는데 거의 뭐 일직선이라고 보면 돼요. 그린 보이거든요. 드라이버를 잘 때리는 게 관건이다. 관건이다.
5 second shot 290야드 정도 남았습니다. 190 때리고 100야드 언저리에서 공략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 떴어. 망했다, 망했어. 이렇게 보면 페어웨이가 많이 상해 있어요. 군데군데 수리지로 돼 있지만 저 사면에도 그렇죠. 여기는 아무래도 여기는 동물들이 와서 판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도 엄청 많이 까여 있거든요. 조금 많이 까였네요. 그냥 이렇게 이 시기에 이렇게 미친 듯이 까여 있을 리가 없거든. 이거는 분명히 동물의 소행이다. 곳곳에 동물 똥도 있고요. 네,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멧돼지나 두더지나, 두더지가 이렇게 깔 일 있나? 거의 멧돼지가 이러고 다니는 것 같아요. 네, 많이 까였어요. 모래가 계속 날립니다. 아쉽네요. 맞바람이 세게 불고 있고요. 127야드입니다. 맞바람이 좀 많이 분다. 아, 공이 안 날아가는 게 보여요. 잘 맞았는데 안 날아간다. 맞바람 엄청 세네.
나처럼 넣어봐. 오! 잘 쳤다.
아, 모자라. 큰일 났다 이거.
여기 제공. 응? 들어갔다.
파.
Nice, nice 파. 오, 파, 파.
382야드 18번 홀. 네, 시그니처 홀 왔고요. 아, 맞바람이 너무 세네요. 잘 쳐야 되는데 전반 3개 오버로 잘 맞고 있는데 걱정입니다. 바람이 너무 세요. 아, 맞바람 엄청납니다. 우와. 195야드고요. 가까이 보내는 거에 집중하겠습니다. 안돼, 거기는 아웃이야. 죽어. 맞바람 때문에 안 날아가서 갔네. 하하. 와, 무지하게 바람이 부네. 아름답네요. 골프장 좋습니다. 자, 봅시다. Good shot. 오호. 야, 잘 붙었습니다. 파세이브 할 수 있을지 몰라요.
들어가지 않았네.
아, 생각보다 아니네. 아, 거기. 첫 번째 후반 첫 번째 홀이고요. 364야드. 정면에 보입니다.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지만
나이스.
아, 잘 때렸는데 왼쪽이네.
오, 근데 아우 곧장 온다.
자, 파4 360야드 두 번째 홀. 살짝 왼쪽이 dogleg인데 저 큰 나무 보고 큰 나무 왼쪽 떨어지면 제일 좋고요.
오, 잘 맞다. 야, 근데 꼭 나무 있는 데.
163 가볍게
오, 좋다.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올라가긴 했다. 방향은 안 맞았죠. 아까 내가 멧돼지 얘기하니까 들은 척도 안 하다가 이제는 멧돼지 얘기를 자꾸 하네. 아, 안
왜 안 휘요?
멈추지도 않아.
오, 좋다.
아,
아웃이.
파5 478야드 짧은 홀입니다. 거기다가 아래 언덕이죠. 근데 기회가 온 거죠. Dogleg 약간 왼쪽, 그래서 그린은 보이지 않지만 저 벙커하고 페어웨이 사이를 노려서 치면 될 것 같아요. 좋았어.
분노의 샷이야.
매화다, 매화. 아주 아래 언덕 경사의 힘을 버프를 좀 받아서 260야드 이상 날린 것 같아요. 이게 남은 게 230? 220? 223? 벙커 근처까지 때리고 버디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잘 쳤다.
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 30야드 남았고요. 조금 로브로 띄워서 20야드 이상 간 다음에 공이 많이 안 굴러가도록.
근데.
아, 안 갔어. 왼발인데 풀이 안 자라서 오른쪽으로 휠 거란 말이야. 어렵긴 어렵지.
오유. 호.
이렇게 해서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아깝네. 어프로치를 좀 어설피해서. 그죠? 파. 오, 잘한다. 잘한다. 오, 또 들어갔다. 오, 또 들어갔다. 아우. <laughs> 오늘 몇 번째 집어넣으려고 그래.
네,
파3고요. 124야드 보이는데, 그래서 9번 들고 살살 칠 건데, 아, 그래도 왼쪽 가네.
잘 맞았는데. 꽤 예뻤는데. 와, 씹혔어.
와, 크기 왜 이렇게 커?
안 쓰지, 안 쓰지.
오, 좋다. 들어갔다. 와, 이거 한 끗 차이다.
와, 씨. 여기 다섯 번째 홀 380, 73야드 파4고요. 여기서 약간 오른쪽 dogleg에서 그린은 안 보이지만 무난하게 앞에 직선으로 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가면 되죠. 이건 높이도 엄청나고 거리도 좋아. 127 오르막이 약간 있지만 제발 이번에는 왼쪽으로 안 당기게 주의해서 오른쪽 많이 보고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오른쪽 많이 봤더니 이제 오른쪽으로 가네.
오른쪽인데?
뭐 하는 거죠 이거? 왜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 많이 봤는데. 멈춰야 돼.
멈추네.
좀 더 쳤어야 되네. 아쉽네. 들어갈 뻔했는데. 보기. 6번 홀 403야드. 약간 오른쪽 dogleg. 지금 저 카트가 있는 데가 250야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굳이 때릴 필요가 없이 그냥 쭉 날리면 돼요. 조금 안 맞았는데 그래도 핀이 저기 있는데 안 보여요. 아, dogleg가 엄청난 dogleg였네. 150야드 정도 남았거든요. 안 보이고요. 일단 여기는 좀 풀이 없는데. 그래서 어떡하냐. 그래서 페이드로 휘어치면 좋은데 그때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그냥 9번으로 보이는 만큼 치겠습니다. 그래서 벙커만 넘길 수 있도록. 근데 이렇게 치면 뒤에 벙커 걸릴 것 같다.
벙커에 들어갔을 것 같은데?
미친놈 아니야? 왜 이렇게 치지? 왜 이렇게 생각 없이 칠까요? 여러분. 좀 한 250야드 정도 날라왔을 때 거의 직각으로 꺾였어요. 처음 온 사람들은 이렇게 심하게 꺾일 줄은 좀 예상이 안 되네. 그래서 벙커에 들어가 버렸네요. 제가 생각보다 벙커를 되게 좋아해요. 일부러 들어온 것 같아요. 거의 이 정도면 뭐 벙커가 좋아서 일부러 들어온 거지, 멍청이가. 42야드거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모래를 안 치고 띄우는 방법도 있고, 모래를 띄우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공을 먼저 치는 방법 치겠습니다. 42야드니까 30야드. 그렇죠? 이렇게
오, 잘 쳤다.
치면, 봐봐. 형, 제발! 네, 이렇게 치는 방법이 있어요. 다섯 발입니다. 살짝 오른쪽으로 꺾일 것 같긴 한데.
오, 아우, 아까워.
아, 이렇게까지 휘니까. 여기. 네, 일곱 번째 홀 345야드. 막창 조심해야 됩니다. 막창. 근데 또 이게 오비가 있어갖고 마냥 쉬운 게 아니에요. 왼쪽 나무 숲 붙어서 나갈 수 있게 쳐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쳐야지 사는 거야, 이건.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 오비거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 라인으로 딱 타고 들어요. 요 라인에서 요 라인 사이. 요 라인으로 들어가는 순간 아웃. 바닷가 근처에서 그 플레이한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는데, 그냥, 골프장 괜찮아요.
호수 같아.
그 페어웨이가 조금 마탱이가 간 거 빼고는 111야드입니다. 아, 너무 왼쪽으로 간다. 벙커네. 이번 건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왜냐면, 와, 각도가 거의 이래야 돼. 나갈 수 있어. 이거 어떻게 하지? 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쳐볼게요. 많이 열었어요. 진짜 많이 열었어요, 이거. 거의 뭐 90도를 띄우듯이 해야 되네. 거의 90도를 띄울 수 있는데, 아씨, 정신적으로 힘들잖아.
오, 잘 쳤다. 들어갔다.
아이, 아, 야!
아,
야이씨,
<laughs> 까마귀 때문에.
까마귀, 계속 깍깍대고, 이 새끼. 140. 그렇지? 이제 잡았지? 오른쪽 봐도 왼쪽으로 떨어지는 신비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내리막 같은데?
내리막 같아요, 그지? 요즘 또 아니야. 자, 마지막 홀 파5 495야드고요. 오른쪽에 연못 있고요. 그렇죠? 오른쪽을 겨냥해서 왼쪽을 때려서 잘 좋습니다. 마지막 파5. 벙커 안 들어갔어? 한참 남았습니다. 왼쪽 너무 꺾이면 안 된다. 오른쪽으로 와라. 괜찮지? 자, 115야드입니다. 올라가는 거 우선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었어. 이거는 내가 못 노리겠어. 너무 그린을 넓게 쓴다. 전략적으로 쓴다. 아주. 축구선수 같아. 씨. 그린을 얼마나 넓게 쓰는지. 바보 멍충이 말미잘.
들어가라. 이거 봐, 내 거와의 차이, 어? 30cm. 씨.
네, 11오버 83의 라운딩이었습니다. 내심 아쉽지만 다음엔 좀 더 잘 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페어웨이가 멧돼지들의 침공으로 좀 벗겨진 거 빼고도 참 여러 클럽 쓰면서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네, 다음 주는 마지막으로 일본 최초의 퍼블릭 골프장이라는 운젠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양님, 동환형님, 김대건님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산타고였습니다.
Now the morning.